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. 먼저 이렇게 정원이 있습니다. 따로 텃밭도 아주 넉넉하고요. 집 정면 모습인데요. 벽난로도 있는 아주 매력적인 주택입니다. 텃밭과 잔디 외에는 보도블록 깔아 놓으셨네요. 네, 텃밭인데요. 지금 보시는 텃밭에는 각종 채소가 가득합니다. 고추, 감자, 마늘, 이 정도면 텃밭 넉넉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도 더 있습니다.